MBC 오요안나 기상캐스터 사망 원인 조사 착수. 지난해 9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오요안나 MBC 기상캐스터의 사망과 관련해 그녀가 생전 직장 내 괴롭힘을 겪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MBC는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MBC는 31일 공식 발표를 통해 오 씨의 사망 원인과 관련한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오 씨는 2021년 MBC에 입사한 후 기상캐스터로 활동해왔으며 2023년 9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사망 소식은 즉시 전해지지 않고 한참 후에야 알려졌습니다. 또한 사망 원인에 대해서도 명확한 공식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아 여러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유족이 발견한 유서, 괴롭힘 의혹을 뒷받침. 최근 유족이 오 씨의 휴대전화에서 원고지 17장 분량의 유서를 발견하면서 그녀의 사망 배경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서에는 생전 직장 내 동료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면서 MBC 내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는 지난 28일 공식 입장문을 발표하며 고인이 생전에 공식적으로 회사에 고충을 신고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유족 측의 입장은 다릅니다. 유족들은 MBC가 직장 내 괴롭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지 않았으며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족, 민사소송 제기. 유족들은 단순한 주장에 그치지 않고 오 씨의 휴대전화에서 발견된 유서, 통화 기록, 메시지 등의 증거를 바탕으로 지난해 12월 동료 직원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법적 대응은 직장 내 괴롭힘이 실제로 있었는지 여부를 밝혀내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사망을 둘러싼 논란을 넘어 직장 내 괴롭힘과 조직의 책임 문제를 다시금 사회적으로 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관심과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사건의 진상조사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MBC 철저한 조사 약속. MBC는 고인의 명복을 빌며 이번 사건의 정확한 사실을 밝히고 유족의 아픔을 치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진상조사를 통해 내부의 문제점을 점검하고 향후 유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개선책을 마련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에 따라 MBC의 대응 방식과 책임 여부가 보다 명확해질 전망입니다. 과연 유족의 주장대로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는지, 그리고 회사가 이를 방관했는지에 대한 진실이 밝혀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